오나! 금손 의상 1차에 이어 2차 의상 세트 6가지가 출시되었습니다. 아, 지가봐 거의 다 왔다. 은손까지만 버텨다오. 온앤온앤온. 잿빛도시의 빛나는 별 세트입니다. 무조건 풀세트 구입 추천드립니다. 만원이 아깝지 않은데요. 호불호가 없는 화이트, 블랙의 완벽한 의상 세트입니다. 아, 평상시에 마라벨 사기 아까우셨던 분들은 이 세트 하나 구입하시면 끝입니다. 추천하는 코디인데요. 아, 이번에 좀 네이밍도 해봤습니다. <laughs> 킬러랑 여왕기사, 뭐 사립학교 학생 이렇게 컨셉별로 해봤는데 저는 가운데 있는 여왕기사 컨셉으로 코디해줄 것 같습니다. 남캐 역시 깔끔한 거 사령관 스포티 학생 컨셉을 꾸며보았는데요. 저는 그 가운데 스타칼 셔캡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무기를 검 대신에 채찍으로 종류를 좀 바꿔보았습니다. 오늘은 내가 락스타 세트인데요. 미안하지만 이것까지는 풀세트로 사셔야 합니다. 진짜 예쁘기 때문에. 여캐랑 남캐 두 가지 세트 사시는 거 아시죠? 스컬 헤어밴드는 가운데가 갈라진 머리에 사용하세요. 추천하는 코디입니다. 양쪽 끝은 아무래도 아이돌 코디 그대로 차용해서 해봤고요. 가운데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토끼 컨셉으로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남캐도 역시 밴드와 아이돌 컨셉으로 꾸며보았는데요. 아, 가운데 있는 눈부신 데뷔라는 옷이랑 블랙 이어 마이크 귀걸이는 조만간 출시될 로얄에서 잡로얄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달려 달려 멍멍카 세트입니다. 필수 구입템은 신발, 토이 롤러인데요. 제가 그동안 얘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구라벨 발랄롤러랑 굉장히 비슷한 스케이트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한벌옷도 귀여운데 남캐 옷은 조금 아쉽습니다. 추천하는 코디입니다. 분홍색과 갈색 위주로 해서 코디 매칭을 해보았고요. 저는 가운데 야구장 커플 모자가 저렴한데 토이롤러랑 깔맞춤이 맞아서 추천드립니다. 남캐는 뭐 다 공용이긴 해서 지금 여캐 남캐 상관없이 코디가 가능한데요. 저 마지막에 찰떡 멍멍이 모자가 캐치템인데 지금 32억까지 올랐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만 저렇게 코디를 하시고 존버하시죠. 밤하늘 수목 세트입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것도 머리 파츠가 없어서 풀세트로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특히 저 망토가 1순위 필구템인데요. 무기는 사실 좀 아쉽긴 한데 이펙트가 생각보다 멋집니다, 진짜. 추천하는 코디입니다. 은호라는 여우 귀인가요? 저게 흰색이라서 저거에 어울리는 첫눈의 약속, 지난번 금손 칼, 그리고 스피릿 나인테일 망토를 착용해보았습니다.
남캐 같은 경우도 역시나 은호에는 어울리는 은빛 늑대를, 그리고 선배 컨셉으로 검은색, 하얀색 마음에 드시는 선호하는 색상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흑단부채 무기가 저렴하면서도 이펙트도 이쁩니다. 스모카 세트입니다. 무기, 신발, 망토, 남캐 옷, 여캐 모자, 저는 이렇게 구입 추천드리는데요. 무기 이펙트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안 사면은 후회할 것 같습니다. 신발이 버선 형태로 나왔는데 어두운 베이지톤의 양말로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천 코디입니다. 여캐는 좀 빨간색을 포인트색으로 둬서 코디를 해봤고요. 흑단수호라는 가운데 있는 저 의상이 진짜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남캐 같은 경우는 은근 아란 세트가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저기에다가 시크릿 은월 케이프로 망토만 은월 걸로 바꿔주었습니다. 그리고 천년의 약속도 잘 어울리네요. 마지막으로 돌의 정령 응원 세트입니다. 아르카나 돌 정령을 좋아하신다면 구입을 추천드리는데요. 이 중에 필구템은 망토와 응원봉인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두손 모션이라면 저렇게 오른쪽에 꼭 쥐고 있는 응원봉이 아주 귀엽기 때문에 사셔야 돼요. 다음은 추천 코디인데요. 제가 이거 추천 코디 딱 3가지 고르는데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진짜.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 <laughs> 색상이 너무 특이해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온바!